성아야, 오늘 아빠가 서울에 가서 그 성아 공 치는 걸 멀리서 봤는데 잘하는 볼은 좌우 움직임이 많이 좋아졌더라고. 그리고 라켓 스피드가 참 빨라졌어. 잘 안 되는 점이 세 가지가 있어. 그거를 지금부터 한번 보여줄게. 첫 번째는 발리에서 그 백핸드 면이 너무 열리는 거거든. 근데 낮은 볼인 경우에는 열어서 하는 게 맞지만 미들 발리에는 너무 열리니까 공이 힘이 줄어든단 말이야. 이렇게 하는데요. 이번에는 면을 세워서 간단 말이야. 미들 발리는 면이 이렇게 세워서 들어가야 돼. 그렇지? 이 면이 너무 뉘어지면 공이 힘이 없단 말이야. 자, 이렇게 뉘어서는 안 되는 거지. 자, 잘 되는 볼은 이렇게 세워서 들어가는 거야. 세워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면을 세워서 치면 공이 더 힘도 있고 길이도 더 길어진단 말이야. 근데 미들 발리에서도 너무 많이 뉘는 거야. 낮은 발리에서 뉘는 거는 좋지만 미들 발리에서는 면을 더 세워서 해야 돼, 발리할 때. 알겠지? 이번에는 짧은 볼과 긴 볼을 한번 쳐볼 텐데 내가 발을 앞뒤로 안 움직이면서 그 자리에서 짧은 볼, 긴 볼 한번 다 처리를 해볼게. Go! 표시가 나게 짧은 볼. 짧은 볼 아주 짧게. 이렇게. 긴 볼도 길게. 자, 짧은 볼 아주 짧게. 아, 이거 나 발이 나갔다. 공이 좌우로 왔을 때 안 뛰는 선수는 아무도 없다고. 다 뛰지만 어떤 선수는 잡고 어떤 선수는 못 잡을 뿐이지. 그러니까 그거는 최선을 다하는 건 누구나 똑같아. 다만 앞뒤로 움직이는 것은 그거는 완전히 달라. 열심히 뛰는 선수가 있고 안 뛰는 선수가 있거든. 그걸 보여줄게. 자, 그렇지. 오케이. 예, 다시 한번. 자, 한 번만 더 해봐요. 잠깐 스톱. 오케이. 자, 성아야. 이번에 안 움직이는 걸 다시 해볼게. 안 움직이는 거. Go. 자, 안 움직이는 거. 자, 더 짧고 길게. 자, 다시. 자, 짧은 볼이 와도 안 움직이면 치게 돼. 긴 볼이 오면 이렇게 치게 돼. 긴 볼이 오면 이런 식으로 치게 돼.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할 거는 백핸드 two-hand야. 백핸드 two-hander의 문제는 뭐냐면 성아디가 지금 백핸드에서 에러하는 볼이 꽤 있었거든. 근데 그 경우는 보면 대부분 다 close stance에서 에러를 하는 거야. 오픈 스탠스에서는 에러하는 거 하나도 못 봤거든. 그 차이를 한번 보여줄 테니까 한번 보자. 자, 오픈 스탠스를 치게 되면 좀 짧게 할게. 아, 좀 짧게. 자, 오픈 스탠스 내 몸을 다 보이게 찍어줘요. 자, 오픈 스탠스 이렇게 하는데, 자, 잠깐만. 자, close stance에서 한번 볼게. 자, close stance. 오케이. 자, 스톱. 오케이. 어때? 좀 답답한 느낌이 들지 않아? 지금 close stance에서는? 오픈 스탠스에서는 몸이 자연스럽게 네트를 향해서 나가지. 근데 close stance에서는 몸이 너무 많이 틀어지거든, 왼쪽으로. 그래서 실제로 공을 칠 때는 오른쪽으로 풀리지를 않아, 힘이. 그래서 몸의 힘이 네트를 향하지 않고 저쪽으로 향한단 말이야. 그걸 한번 다시 한번 보여줄게. 자, 더 보자. 자, close stance의 경우 약간 짧게. 자, 몸이 옆으로 틀어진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힘이 나갈 때 이게 힘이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야, 스윙이. 다시 한번.
자, 몸이 옆으로 틀어져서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야, 스윙이. 보이지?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close stance인 경우에도 이 오른발이 좀 더 앞쪽으로 디뎌줘야 돼. close stance인 경우에도. 그래야 몸이 앞쪽으로 나가게 되거든. 자, 한번 보여줄게. 자, 오른발이 앞쪽으로 나가야 돼. close stance인 경우도. 그렇지. 이렇게 나가야 돼. 그러면 공이 네가 지금 하고 있는 에러가 다 줄어든단 말이야. 이렇게. 자, 잘 못 되고 있는 거, 잘 못 되고 있는 거 이렇게 가는 거야. 잘 못 되는 거. 자, 이게 잘못 되는 거야. 잘 되는 거, 잘 되는 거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자, 그래서 백핸드 two-hand인 경우 될 수 있으면 오히려 오픈 스탠스를 쓰는 게 좋겠고, close stance를 치게 될 경우에는 오른발을 좀 더 오픈 스탠스에 가깝게 열리란 말이야. 너무 닫지 말고 허리를 더 과도하게 왼쪽으로 틀지도 말고. 알겠지? 자, 세 가지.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첫 번째, 발리에서 면을 너무 뒤집지 말 것. 두 번째, 좌우 움직임은 좋은데 앞뒤 움직임은 적극적인 선수만이 할 수 있다는 거지. 그걸 해내는 선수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거야. 앞뒤로 움직여야 돼. 공을 네가 앞뒤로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높이를 맞춰서 쳐야 되는 거지. 자, 세 번째는 백핸드 two-hand의 경우 오픈 스탠스로 주로 칠 것. close stance로 칠 경우에는 오른발을 너무 닫지 말고 네트를 향해서 열어놓고 칠 것. 자, 발 한번만 찍어줘봐요. 자, 오픈 스탠스, close stance의 경우, 자, 이렇게 가지 말고, 자, 이거는 안 되는 거야. 그렇죠? 오케이. 자, 이건 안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 정도로 가져야 돼. close stance인 경우. 오케이?
아니에요.
자, 오늘 볼 던져주는 분이야.
성아 화이팅! 성아 화이팅!
우리 부회장님, 박형순 부회장님.
열심히, 열심히 하시고 화이팅!
예. <laughs> 오늘 촬영해주신 분이야. 고맙습니다. <laughs>